구글 에이아이 제미니에게 도구리를 물어봤습니다. 제미니도 똑똑하더라고요. 도구리는 귀여운 외모를 가지고 있고 직장인 콘셉트를 가지고 있다. 공감된 스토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얻었다. 인기 요인은 친근한 이미지와 공감된 스토리다. 그리고 다양한 굿즈를 통해서 접근성을 높였다. 이런 식으로 에이아이도 도구리를 알고 있었고요. 인기 캐릭터였던 캐릭터 사업을 접었을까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이 기대 이상의 수익을 내지 못했다라고 분석되는데, 결국에는 이게 뭐 도구리의 이야기가 아니라 엔씨소프트 모기업에 대한 이야기겠죠. 실적 부진과 구조조정. 이십사 년 들어서 실적 부진을 겪고 있다. 대규모 구조조정을 단행했다. 박병무 엔씨 대표가 공동대표 취임해서 게임 산업에 집중할 것을 강조. 이게 똑같은 얘기죠. 결국에 캐릭터 사업이 좀 어려움이 있었다라는 분석이고요. 이제 초기 투자 비용은 거의 뭐 해소되는지 모르겠지만 상당히 많은 돈을 쓰긴 썼고, 귀여운 외모와 공감되는 스토리를 인기를 얻었지만 기대만큼의 수익은 올리지 못했다라는 게 이제 에이아이의 분석이네요. 경쟁력 있는 캐릭터들이 이미 시장에 많이 존재하고 있는데 경쟁력이 있는 캐릭터였거든요, 도구리 자체가. 근데 새로운 캐릭터가 성공하기 쉽지 않은 환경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거는 도구리에게 맞는 얘기는 아닌 것 같고, 결국에 지금 사업을 종료했다고 선언을 완벽하게 하진 않았지만 정황상 미뤄봤을 때 지금 사업을 좀 종료한 상태이긴 하고요. 온라인 스토어도 중단했기 때문에 굿즈도 볼 수 없게 되었죠. 도구리 팬들이 가장 원하는 이 부활 가능성에 대해서 또 한번 물어봤습니다. 에이아이도 좀 부정적으로 바라보더라고요. 예전처럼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다. 가장 큰 이유는 모기업의 사업 방향이 전환되었다. 결국에 게임 사업에 집중하고 있는데 그리고 모기업 사정에 큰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었고, 이십사 년도엔 사실 이런 식으로도 흘러갔죠. 온라인 사업에만 집중하고 팝업 스토어나 그런 다양한 오프라인 행사 등을 하지 않았고, 간과하면 안 되는 게 팬덤의 힘이라는 게 좀 에이아이도 무시할 수 없다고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거든요. 우리 도토리 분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요구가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결론은 부활 가능성은 낮다. 하지만 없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다. 모기업의 의지가 가장 중요하지 않나 뭐 에이아이도 평가하고 있습니다. 엔씨다이노스 야구단과 콜라보를 하는 방향으로 다시 부활하면 어떨까 이런 식으로 이제 전 얘기를 했는데, 에이아이도 평가를 하기에는 정말 이제 엔씨다이노스와 콜라보는 매우 좋은 아이디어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고, 이게 성공 사례죠. 엔씨 다이노스와 도구리 데이를 삼 년 동안 하면서 굿즈 쓰기라든지 흥행에 엄청난 도움을 주기도 했고, 이 팬덤의 시너지라는 게 지금 야구판의 이십, 삼십 대 여성분 팬들이 엄청 많아졌기 때문에 이 캐릭터 하나 가지고도 좋아하는 야구단을 선택하기도 하거든요, 입문 단계에서. 그렇기 때문에 도구리라는 캐릭터가 정말 팬덤을 만들어내는 데에서도 일조할 수 있는 거죠. 도구리 유니폼이나 도구리 굿즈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소장 가치가 있거든요. 도구리가 막내 사원으로서 육사사 컴퍼니에서 일을 했는데 이런 스토리를 또 확장시켜가지고 엔씨 다이노스의 마케팅팀의 막내 사원으로 다시 취업한다는 그런 스토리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부정적으로만 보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긴 듭니다. 근데 이게 뭐 말로만 사실 하긴 힘든 거잖아요. 그래서 제미니도 이런 식으로 과제들을 해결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계속 얘기 나오는 거는 모기업의 의지가 가장 중요하다. 어쨌든 돈이 되어야 한다. 엔씨가 강조하는 게 그거죠. 돈이 될까? 수익이 확보될 수 있어야 되는 게 좀 두 번째로 강할 거고, 이게 좀 힘들 수도 있는 게 엔씨 다이노스가 팀스토어를 자체적으로 운영하면서 굿즈 종류 같은 게 엄청 많이 줄였거든요. 니즈는 엄청 많은데 그 니즈를 지금 따라가지를 못하고 있어요. 에이아이도 상품 및 콘텐츠 제공해야 된다고 하는데 의견 수렴하고 기획을 통해서 만족도를 높여야 되는 그런 시너지가 최근 이, 삼 년 사이에는 많이 안 나, 나타나지 않았나. 근데 에이아이도 이런 이제 엔씨 다이노스 콜라보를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도구리 캐릭터가 사랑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되기 때문에 올해는 한번 또 도구리 데이가 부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좀 기대감을 더 가질 수밖에 없긴 합니다. 이건 또 제 생각이고 다른 방법이 없을까를 물어봤는데 이렇게 뭐 정리를 해주더라고요. 근데 에스엔에스 콘텐츠 같은 경우는 유튜브도 그렇고 많이 해왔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 해당 사항이 안 되는 것 같고, 저 커뮤니티 같은 경우도 도구리 담당하신 팀들은 사실 최선을 다하셨어요. 이거는 정말 다 했기 때문에 에이아이가 좀 잘 모르고 얘기하는 것 같고, 다른 분야의 기업과 협업도 엄청 많이 했죠. 작년만 봐더라도 더마비랑 반올림 피자랑도 또 콜라보를 또 진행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정말 노력을 많이 하긴 했어요. 그런 노력에 비해서 갑자기 말도 없이 사업을 접은 게 좀 진짜 의아할 정도로 좀 행보가 이상하긴 하죠. 좀 이런 건 부족했던 것 같아요. 좀 도구리 캐릭터 자체의 파워만으로 좀 해보려고 했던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좀 인플루언서라든지 좀 유명 유튜버나 인스타그램에 협-, 협업해가지고 그런 프로모션을 좀 많이 하면 좋지 않았을까. 노래를 낸 게 이게 뭐 인플루언서 마케팅의 한 일환일 수도 있었을 텐데 뜻대로 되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냥 팬 서비스 정도였겠죠. 스토리텔링을 강화를 해서 캐릭터 세계관 확정을 하고 스토리 기반의 상품을 출시한다. 이, 이건 또 가능성이 있는 게 엔씨 다이노스와의 콜라보를 통해서 이런 스토리텔링 강화하는 거 정말 좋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요. 팬 참여 유도 같은 경우는 팬덤이 큰 캐릭터들도 이런 거 잘 안 하긴 안 해요. 이건 좀 어려운 것 같고, 팬미팅 같은 경우도 팬미팅은 진짜 팬 서비스의 일환이거든요. 그때 팬미팅 갔을 때 진짜 행복했던 기억을 가지고 있는데 도구리 팬미팅을 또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나아져서 그렇게 돌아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결국에 또 돈이 될 수 있는 건 해외 시장에 진출하는 게 가장 큰 관건이기도 하거든요. 시장 규모가 다르기 때문에 카카오 프렌즈 같은 경우도 오프라인 스토어만 가더라도 외국 팬들이 엄청 많거든요. 해외 시장에 진출을 해야 한다. 해외 팬들을 좀 많이 유입을 시켰어야 되는데 그대로 또 안 됐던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계속 에이아이도 강조하는 게 모기업의 적극적인 투자와 팬들의 지속적인 관심, 결국에는 모기업의 의지가 가장 중요하지 않나. 어, 에이아이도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도구리 캐릭터가 다시 한번 팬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 말이 좀 결국 에이아이가 쓴 거지만 마음이 좀 여려지더라고요. 내가 고맙다. 나는 아직까지도 도구리 잊지 못하고 있다. 꼭 돌아왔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엔씨가 해야 할 말을 에이아이가 해주고 있죠. 제미니도 이제 팬들 곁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기를 바란다고 공식적으로 입장을 냈고, 그리고 도토리들이 이제 팬으로서 부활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들을 보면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것처럼 지속적인 관심 표현을 해야 되고, 목소리 내는 팬들이 많아지면 모기업의 의견 전달을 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지속적인 관심을 표현하는 것의 일환으로 콘텐츠를 이렇게 제작을 해서 공유를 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사실 맞는 이야기거든요. 양파 쿵야 같은 것도 비슷한 결로 지금 이런 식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제로 베이스에서 다시 시작한다고 하면 콜라보 같은 것도 좋은 대안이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결론은 함께 우리가 도구리의 부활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 그러면 언젠가 다시 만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게 제미니의 결론입니다. 에이아이가 이게 정말 잘 정리를 해줬는데 이제 모기업도 이 얘기를 알아야 됩니다. 지금 기업 상황이 어렵고 그런 거 다 알지만 소통이 정말 중요한 시점이잖아요. 이제 도구리 캐릭터를 잊지 않고 응원하는 팬들이 있다는 것을 이제 엔씨소프트가 알아야 된다. 앞으로도 도구리 캐릭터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 부탁한다 라고 이제 제미니가 이제 깔끔하게 정리해줬습니다.